아, 방송 보시, 보다가 가족 특집으로 받는다고 하셔가지고 이번에 한번 신청해봤거든요.
내가 그럼 다 잘못한 거야? 내가 나가 죽으면 되는 문제네.
어? 그만해 이제.
나한텐 충분히 서운할 만한 일이라고. 받아들이는 입장에서 기분이 그렇게 썩 좋지가 않다고.
아, 따님이 뭐 쌓인 게 많나 봐요.
크게 싸울 때 조금 진짜 죽는 거 아닌가. 싸우면은 물건 날아다니는 건 기본이었고.
어.
뭐, 왜, 왜, 왜?
저한테 더 심한 것 같아요.
어? 야, 엄마 맨날 그래. 엄마가 계속 기억을 이상하게 해. 어떻게
딸한테 이런 대우를 받아야 되나? 이런.
뭐하러 가져왔어? 그게 기분이 나빴다고 나는.
어쨌든 알았어, 미안해.
아.
제 삶의 반은 걔 눈치와 걔를 위한 삶이라고 생각을 해요.
음.
저희는 진짜 안 해본 거 없어요. 가족센터에서도 해봤고 병원도 다닐 만큼 다녔고.
아.
아이고.
아하.
내가 뭘 그래.
아이고,
아유, 참.
그게 십오 년, 이십 년이야 지금.
아.
오늘만 들으면 이제 그만하겠지.
지쳐서 그런다고 나도 이제 솔직히 이제 안 보고 싶어.
어머.
나는 엄마랑 얘기를 하는 게 불편하다고.
아.
끝이 보이질 않아요.
아.